즐거움과 아쉬움이 공존한 채 마무리된 이현중의 G리그 데뷔전. 그러나 이후 열린 경기들에서 그가 보여준 모습은 꽤나 실망스러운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부진과 부상의 여파가 이어지면서 한때 로테이션에서 아웃되는 위기를 겪기도 했죠. 그리고 오늘 이현중이 소속된 산타크루즈 워리어스가 미네소타의 하부 구단인 아이오와 울브스를 만났습니다. 과연 이현중은 지난 경기들보다 좋은 모습을 보여줬을까요? 아이오와는 8승 20패에 그치고 있는 약팀이었지만 의외로 경기를 주도하며 한때 14점 차까지 앞서 나갑니다. 그러던 1쿼터 막판 드디어 코트에 투입된 이현중은 나오자마자 동료와의 패스게임을 거친 뒤 자신의 최대 장기인 3점 슛을 터뜨립니다. 경기 첫 3점 시도가 들어갔기에 의미 있는 순간이었죠. 이번엔 매우 저돌적인 리바 가담을 보여주는 이현중. 비록 이 장면은 loose ball 파울이 선언되었지만 그의 활기찬 모습은 코트 분위기를 바꿔놓았고 이현중은 상대의 실책성 패스를 건져낸 뒤 속공 전개에 이은 어시스트까지 기록합니다. 이현중이 워리어스의 추격에 큰 지분을 차지한 가운데 그는 상대의 실수를 놓치지 않으며 또 하나의 어시를 올립니다. 현지에서도 이현중의 어시 장면을 연속으로 보여줄 만큼 그의 활약은 분명 game changer로서 인정받을 만했죠. 여기에 오펜스 파울을 유도하는 투지까지 보여주는 이현중. 다소 위험할 수도 있는 장면이 지나간 가운데 이현중은 팬들이 그에게 기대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Instead, H.J. Lee comes back and drills a corner three.
Doing everything.
바로 팀 추격에 탄력을 더하는 3점 슛이었죠. 3점이 들어가자 상대 선수들의 견제가 심해졌고 무리하지 않은 그는 멋진 노룩 패스까지 선보입니다. 오늘 이현중은 데뷔 후 최고의 활약을 펼치고 있네요. 흐름을 바꿔놓은 그는 자신의 역할을 다한 채 벤치로 들어갔고 결국 워리어스는 역전을 하고 2쿼터를 마칩니다. 중계진들도 전반전 이현중의 하이라이트를 따로 틀어줄 만큼 분명 인상적인 전반 퍼포먼스였죠.
And how about H.J. Lee?
Yes.
Lee has been incredible. 6 points, 3 assists, 3 steals.
이후 접점이 이어지던 3쿼터 종료 2분 전 벤치에서 휴식을 취하던 이현중이 다시 코트로 들어옵니다. 아직 몸이 덜 풀렸는지 그는 경기 세 번째 3점 시도를 놓친 데 이어 탑에서 상대에게 3점을 허용하긴 했지만
Looking for Lee. He'll let it rip and drills the three. H.J. Lee.
얼마 지나지 않아 오늘 세 번째 외곽슛을 성공시킵니다.
데뷔 후 가장 많은 한 경기 3점을 기록하는 이현중. 특히 수비수를 달고 자신있게 올라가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이후 4쿼터에서 loose ball 파울을 범한 이현중은 다시 벤치로 들어갑니다. 그렇게 그의 오늘 경기는 마무리되는 듯 보였으나 치열한 승부가 계속되던 종료 2분 전 워리어스는 이현중을 출전시킵니다. 클러치 라인업에 들어갔다는 것 자체가 의미 있는 일이었죠. 한편 두 팀의 경기는 one possession 이내의 접전이 계속되었고 이현중은 상대의 공격이 실패하자 리바운드를 건져냅니다. 이후 울브스의 공격은 연이어 불발되었고 결국 오늘의 최종 승자는 홈팀 워리어스로 결정되었죠. 농구에서 선수가 중용받는지에 대한 판단은 클러치 상황에서 뛰냐로 판단할 수 있는데 오늘 이현중은 자신의 활약을 토대로 클러치 라인업에 포함되었습니다. 3점 3개 포함 9득점 4어시 3스틸을 기록한 이현중. 앞으로도 자신있게 3점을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으면 좋겠네요.